아프고 아파도 이렇게 바라만 보네요. 스치는 바람결에도
여기서 이야기하마. 바로 갈 것이다.
나는 먹지도 자지도 못했는데, 나는 앉지도 눕지도 못했는데.
어머니 문병을 핑계로 사가에 가다 들렀느니라. 간택은 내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다.
돌아서지
어쩔 수 없었으니 야속하게 생각지 말아다오.
압니다.
잠든
신은 지금도 아시고 저는 지금도 저였습니다.
언제쯤 아실까요? 아프게 새겨둔 이 마음 손끝에 멈춰서 버린 기억에 묻혀 잠든 사람아 끝내 날 잊고 가나요?
은밀한 연정을 나누었다지. 세자빈 폐빈의 처 다른 빈을 간택하심이 온당한 줄로 아옵니다.
내게 가르쳐준 길 위에서만 하염없이 기다려. 맘 편히 두고 가세요. 그대 시린 기억도 슬픈 추억도 가슴 안에 묻어요.
왜요?